21번입니다. 출입자 통제 대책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행사장 안전확보와 참석 인원 등에 대한 안전조치 수단으로서 중요한 것은 비표 운용과 금속 탐지기 또는 엑스레이 검색기를 통한 검색 활동이다. 2. 비표는 식별이 용이하도록 선정해야 하며, 선명해야 하며 위조 또는 복제를 고려하여 복잡하게 제작한다. 3. 인적 물적 출입 요소 이상 유무 및 위해 물품 반입 여부 판단을 위해 금속 탐지기를 통한 검색 활동을 강화해야 한다. 4. 경호는 최신 불법 무기와 사제 폭발물 제작 및 유통 정보에도 정통해야 한다. 답 찾았죠? 22번. 연도 경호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정복근무자는 장시간 서성이는 사람, 버스가 수없이 지나가도 타지 않고 정류장에서 무리하게 기다리는 사람, 행동이 불안하고 초조하며 남의 눈을 피하려 하는 사람, 소지품을 들고 주위를 왔다 갔다 하는 사람 등은 반드시 불신검문을 실시하여 신분을 확인한다. 2. 정복근무자는 근무 담당 구역 내의 화분대, 맨홀, 공중전화 박스 등의 취약 요소를 확인하고 위해부를 판단하여 안전조치를 실시해야 한다. 3. 사법근무자는 무기 및 휴대장비는 정복근무자와 동일하며 밖으로 노출되지 않게 해야 한다. 4. 육교근무자는 제대 통과 시에도 통행인들로 하여금 자연스럽게 육교를 이동하도록 하되 세심하게 관찰해야 한다. 얼핏 다 맞아 보이지만 뭔가가 틀렸습니다. 23번입니다. 다음 중 뉴 테러리즘의 특징으로 볼 수 없는 것은 1. 얼굴 없는 테러리즘, 2. 테러 조직의 네트워크화, 3. 공포 확산의 용이성, 4. 훈련된 진압팀과 협상팀에 의한 국제적 해결 가능. 이것도 답이 확실히 나와 있죠. 전통적 테러리즘과 뉴 테러리즘을 구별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24번입니다. 경호 장비의 유형별 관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검색 장비의 운용 시 입장객을 통과시킬 때는 개인 간 간격을 최소 1m 이내로 밀착시켜 빠른 걸음으로 통과시켜야 행사가 원만하게 진행될 수 있다. 2. 전자파, 초음파, 적외선 등의 광학을 이용한 기계 장비는 인력 부족으로 인한 경호 취약점을 보완하는 수단으로 활용된다. 3. 엑스레이 검색기는 경호 행사장 입구에 설치하여 입장자 휴대품 속에 숨겨져 있는 무기류를 확인하는 장비이다. 4. 금속 탐지기를 2대 이상 운용할 때는 최소 3m 이상의 간격을 확보해야 한다. 이것도 틀린 게 확실히 한 개 나와 있죠. 25번입니다.
잠깐만요. 25번입니다. 다음 중 탑승 예절로 적절하지 못한 것은 1. 비행기를 타고 내릴 때는 상급자가 가장 먼저 타고 마지막으로 내린다. 2. 여객선에서는 상급자가 나중에 타고 하선할 때는 먼저 내린다. 3. 엘리베이터 이용 시는 상급자가 먼저 올라가고 내려올 때는 하급자가 먼저 내려온다. 4. 승용차에 여성과 동승할 때 승차 시에는 여성이 먼저 타고 하차 시에는 남성이 먼저 내려 차문을 열어준다. 찾았나요? 예절이 좀 복잡하죠? 순서를 다 외워야 되니까. 26번입니다. 경호원의 의전과 예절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여성과 남성이 동승할 경우는 아랫사람이 윗사람과 함께 탈 경우와 동일하게 승하차한다. 2. 운전기사가 있을 경우에 운전기사를 기준으로 승용자동차 좌석의 서열은 기역 뒷좌석의 오른편이 일석 상석이며 니은 뒷좌석 가운데와 디귿 왼쪽, 운전기사 뒷좌석 왼쪽, 리을 앞자리 운전기사 옆좌석 순이기 때문에 서열을 맞춰 앉고 대개 운전석 옆자리에 앉는 것은 피해야 한다. 가로 열고 디귿과 리을의 서열은 이견이 있다. 3. 자가 운전자의 승용차인 경우, 승용자동차인 경우 기역 자진해서 운전석 옆자리에 앉는 것이 통례이며 상석이고 니은 뒷좌석 맨 뒤 왼쪽 자가 운전자의 뒷좌석, 그 다음 디귿 뒷좌석 오른편 자가 운전자의 대각선 쪽 뒷좌석, 리을 뒷좌석 가운데 순이다. 자, 자가운전 승용차인 경우에 서열을 묻는 거죠. 4. 네 사람이 마주 앉는 기차의 좌석에서는 기역 기차 진행 방향의 창가 좌석이 가장 상석이고 니은 기역의 맞은편 좌석이 두 번째 상석, 디귿 니은의 옆좌석이 세 번째, 리을 기역의 옆좌석이 말석이다. 뭔가 확실히 틀린 게 세 개나 있죠. 27번입니다. 경호 임무 수행 중 발생한 유형별 응급처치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1. 두부 외상 환자는 보온하지 않는다. 2. 졸도 환자는 다리를 약간 높이 들어 혈액이 머리 쪽으로 모이도록 한다. 3. 뇌일혈 환자는 목에 옷을 느슨하게 해주고 찬 물수건이나 얼음주머니를 머리에 대준다. 4. 원인 불명 인사불성 중 얼굴이 인사불성 환자 중 얼굴이 붉은 환자는 환자 머리를 수평으로 하고 다리를 높여 안정되게 눕히고 보온한다. 자, 이게 유형별 응급처치 방법이죠.
자, 이건 확실히 외워둬야 됩니다. 28번입니다. 경비 업무 수행 중 출혈이 심한 경우에 응급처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출혈 부위를 심장보다 낮게 하여 안정되게 눕힌다. 2. 출혈이 멎기 전에는 음료를 주지 않는다. 3. 즉시 지혈한다. 4. 지혈 방법은 직접 압박, 지압점 압박, 지혈대 사용 등의 방법이 있다. 자, 확실히 나왔죠? 29번입니다. 신변보호 예방작용 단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예방작용은 예측 단계, 인지단계, 분석단계, 억제 단계로 구분된다. 2. 정보 및 첩보의 수집 범위가 확대될 수 있으며 이에 대한 인력, 장비, 예산의 증가가 요구되는 과정은 예측 단계이다. 3. 수집 분석된 정보 및 첩보 내용 중에서 위해 가능성이 있는지 확인하고 판단하는 과정은 분석 단계이다. 4. 위해 요인을 차단하고 무력화시키는 과정은 억제 단계이다. 이 단계별 순서를 외워야 되겠죠? 내용도 외워야 됩니다. 자, 30번입니다. 경호조직의 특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본질적으로 보안성을 높이는 폐쇄 조직 구조로 구성한다. 2. 권력성보다는 전문성의 기초를 두어야 한다. 3. 경호 집행기관적 성격으로 계층성의 특징이 있다. 4. 성격상 기관 단위로 작용하지 않고 개인 단위로 이루어지고 있다. 확실히 틀린 게 하나 나왔죠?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30번까지 하겠습니다.